십이월 구일입니다. 불타는 금요일에 김낙현 연예인 토크쇼 하나뿐인 당신 최유리 가수님 그리고 노란 우산 주인공 나성웅 가수님과 함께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 부에서 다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신장로님도 들어오셨고 강남님께서 지금 들어오셨습니다.
어, 신장로?
강남 신장로.
저 아시죠?
신장로 아시죠?
네.
어, 최유리 가수님은 아직 젊어서 모르겠고.
네.
신장로.
야,
아니 진짜
아니, 알아요, 알아요.
아우,
몰라도
아세요?
우리
알아요.
어.
그럼요. 아,
신장로님, 나 너무 오랜만입니다.
네.
아,
그냥 한 거의 이십 년 된 것 같죠?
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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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장로님 아세요?
네네네네.
어, 이분이 어떤 분이신가?
예. 아, 본래 저기 뭐야, 그 씨제이로도 아주 유명하신 분이시죠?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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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장로.
예, 예.
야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이네요.
네.
네. 아니, 아세요?
신장로.
우리 최유리 가수님 신장로라는 분.
아니, 아니, 신장로가 새로 나온 도로가 신장로예요.
그냥 안다고 하자고.
충청도 말로, 그죠?
아 맞아요.
예, 예, 예.
어, 신장로.
아이고, 우리 신장로님.
아니야, 이, 아, 이분은 자, 개인적으로는 몰라요.
네. 네.
그런데 이분을 많이 이름을 들었죠. 예, 예, 예.
예.
음.
나성웅이 잊으신 건 아니죠?
그래요? 우리
<laughs>
음,
신장로님 유명하신 분이신가 보다.
야, 아우, 유명하죠.
네네, 네네.
네네네.
이야, 반갑습니다. 어쨌든 강남님도 들어오셨고.
네.
그리고 신청창을 우리 도랑이님께서 다녀가셨나요? 두 분 대박나세요. 우리 도랑이님 두 분.
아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현 가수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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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유, 나 가수 안 할래.
<laughs> 왜, 왜요? 우리 가수신데.
아니 <laughs>
아니, 나 안 했다고 그게.
<laughs> 응.
불하늘님께서 조금 전에 야 최유리 이제 전성기 맞았다.
아,
오,
<laughs> 최유리 이제 전성기 맞았다 그랬어요.
고맙습니다. 예, 아, 전성기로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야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예.
아, 음,
어떤 손님이 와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어, 하나뿐인 당신을 저희 가게에서 부르는데 어, 이 노래를 좀 많이 들어봤다 했는데 우리
네네네.
음,
최유리 가수님 노래더라고요.
<laughs> 예,
일반, 일반인들이 이 노래를 부른다는 건 이제 음, 뜬다는 얘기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그만큼 알려줬다는 얘기죠.
예, 어, 많이 알려졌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우리 나성웅 가수님이 지금 모습을 여러분들은 뭐 볼 수가 없지만은 가슴에 장미꽃을 달고 계세요.
네.
그래서 내가 아까 그랬습니다. 저기 그 노란 우산 하나 달고 계시면 안 될까?
네네.
노랑우산.
근데 이게 없대요.
예.
음.
예.
노란 우산이.
아, 아, 왜 그거 있잖아요. 왜 우리 과일 시키면 가운데 우산 하나 딱 꽂아주는 거.
그게 이, 이게 브로치라고 그러나요?
<laughs> 네. 예, 예.
가슴에 다는 걸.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지.
그런 노란 우산을 제가 하나 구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어.
어, 저,
그럼 좋네요.
그런데 그게 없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음, 네. 남대문, 동대문을 진짜 한 이박 삼 일은 돌아다닌 것 같아요.
네.
우와, 그렇구나.
어.
장장 한 번 갈 때마다 한 여섯, 일곱 시간씩.
예.
음.
근데 안 보여요.
아,
가슴에 다는 걸 브로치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브로치.
네네네네네.
혹시라도 그 노란 우산이라는 브로치가 있으면은 저희에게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우리 나성웅 가수님께 좀 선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네.
주시는 거는 나성웅 가수 꼭 드리라고 했으니까 어.
아, 예, 예.
아이고, 영광입니다.
안 주면 니들 다 죽는다 이렇게.
<laughs>
나성웅 가수님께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많이 봤습니다. 조금 이따가 신문지다 제가 싸서 다 드리겠습니다.
네네.
무거우면은 들고 가시기가 좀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퀵으로, 오토바이 퀵으로
네.
알겠습니다.
집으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주소 조금 이따 적어놓고 가겠습니다. 예.
예, 내일 열 시쯤에 자리 비우시면 안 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오토바이 퀵이 갔다가 사람 없으면 돌아옵니다.
아, 주말이니까 어차피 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예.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나성웅 가수님의 라이브 한 곡 준비했습니다.
네네네.
꽃잎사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꽃잎사랑.
네.
최석준 가수님의 노래죠.
네, 애창곡.
예, 예. 어.
우리 최유리 가수님이 좋아한다면 끝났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최유리 가수님이 좋아한다면 끝났습니다.
어, 이거,
신현 가수님 곡.
이야.
어, 근데 연세라고 하면 그렇고 좀 나이가 이게 가늠하기가 힘들 정도의 그 목소리인데요.
아.
네.
어, 믿어지지 않는데요. 소리가 어, 장난 아니에요.
아, 소, 소시적에 돈 좀 버렸겠어.
예. 어, 옛날에 그 박일남 씨나
그렇죠.
아, 예, 예,
예, 예, 예.
어, 맞아요.
예, 예, 예.
이런 목소리의 그
예.
예.
어, 목소리가 깊이가 있어서 좋습니다.
아주 중저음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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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정말로 폭이 넓은 게, 야, 듣기
네, 네.
어, 우리
네.
좋습니다. 예.
신현 가수님도 그 한번 초대를 해야 되는데 워낙에 바쁘신 분이라서.
네.
아니, 저랑 저 초대할 때 꼭 좀 부르세요. <laughs> 네네.
진짜요? 어, 우리 최유리 가수님하고 신현 가수님하고 당첨됐습니다.
한번 뵙고 싶습니다. 예, 예. 오, 네.
네.
아, 저랑 듀엣을 해도 목소리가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제가 지금 그 연예인 토크쇼 일정을 십이월 달에는 거의 다 찼는데
네.
네.
이십육일하고 삼십일 날을 제가 비워놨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이날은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오시느냐. 제가 일부러 비워놨어요.
아,
일월,
아, 오늘, 오,
그래요?
일월, 일월 중순까지 지금 차, 예, 일월 중순까지 지금 다
오, 이럴 줄 알고. 음.
네.
찼는데 이십육일, 삼십 날은 비워놨습니다.
어.
음.
그리고 어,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네.
우리 조성자 가수님, 인생아리랑 이 조성자 가수님과 그리고 먼 훗날 부르신 우리 김미성
아, 아, 예, 예.
선배님.
어, 예.
가수님이 나오세요.
네. 네, 네, 네.
오, 두 분 다 좀 연륜이 있으신 분만 불렀네요.
어. 네.
예, 아.
음.
조성자 가수님도 정말 노래 괜찮거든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어, 우리 김미성 먼 훗날, 어, 그리고 뭐, 어, 아쉬움이란 노래,
음. 네, 네.
네.
어, 여러분들 정말 잘 아시는 그런 김미성 가수님이 다음 주 월요일에 출연을
음.
음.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고 일단은 그 예쁘고 봐야
네.
네.
됩니다.
아, 잘 되실 거예요. 예.
나성웅 가수님처럼 잘생기고 봐야 돼요.
아,
아유,
어.
그러게요.
저야 뭐.
그리고 이제 두 분처럼 이렇게 목소리가 참 특이하고 이렇게 참 노래 잘하시니까 어디 가나 참 사랑을 받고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두 분이십니다. 두 분이 이렇게 보니까 잘 어울립니다.
어, 그래요?
그래요?
어.
아, 예. <laughs> 보고 웃었습니다. <laughs> 쑥스러워가지고.
아,
과찬에 고개를 못
아,
잘
들겠네요.
아, 아, 감사합니다.
어울리세요. 우리 진짜 나성웅 가수님 정말.
아, 이렇게 멋진 가수하고 어울린다니까 제가 좀 하하 웃었는데, 아, 제가 좀 딸리죠.
어. 예. 아니 정말 나성웅 가수님, 뭐 제가 어린 사람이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지만 정말 정말 멋지십니다.
아유, 무슨 말씀을. 아, 별 말씀 다 하십니다.
아, 멋져요, 멋져요.
아,
어.
예, 예, 예.
잘생겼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야, 아유, 오늘 뭐 드시기 싶은데 그러시는 거야?
아, 잘생겼어요. 예. 아, 아, 된장찌개 시켜놨어요. <laughs>
어, 시와 낭만님께서 오셔서 라이브 끝난겨 이렇게 주셨는데 아직
네.
아, 아쉽네요.
남아 있습니다.
아쉬워.
아직 남아 있고요.
아, 예.
조금 기다리시면 두 분의 멋진 라이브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처무로님께서 오셔서 반갑습니다. 두 분 대박 나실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은 이제 일단 났어요. 일단 났고 <laughs> 더 대박 날 것 같은.
네.
아깝습니다.
예, 그러네요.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하면서 그냥 최유리 가수님, 우리 나성웅 가수님 계속 라이브만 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두 시간 이렇게
예.
음,
빨리 가는 줄 몰랐어요.
그러게.
조만간에 어, 우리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꼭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현님께서 쓸데없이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진득하니 좀 앉아 계시면 되는데 어디 갔다 오셨나?
나를 그렇게 보고 싶어? <laughs>
<laughs> 신현님 계시고 우리 빅소리 부국장님도 창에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제 여섯 시면은 우리 또 빅소리 부국장님의 정말 꽃다운 그런 목소리를 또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이십사 시간 음악방송 우리 빅 이십오 방송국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특히나 어, 김낙현 연예인 토크쇼에 출연하는 우리 가수분들 정말 기억하셨다가 많은 사랑 홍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두 시간 정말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아니, 너무 빨리 가서
음.
네.
고생이라고 뭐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아니, 노래를 좀 할마 하니까, 목이 풀릴마 하니까 시간이 끝났네요.
<laughs> 원래 그래요. 아, 근데 또
어, 진짜.
어.
우리 김낙현 피디님이 너무 진행을 잘하시니까
그러게요.
아유.
저희 두 시간이 마침 이십 분처럼 예, 흘러갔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편안하게 정말
예, 예, 예.
또, 그, 또 거짓말 하십니다, 또.
잘했습니다.
아, 진짜로
아니, 진짜로. 예, 예.
<laughs> 어.
그래요. 아, 예.
예화님도 최유리님, 나성웅님 두 시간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고
음.
네,
예.
이렇게.
감사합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예완님.
예화님께서 어, 김낙현 연예인 토크쇼 밴드를 또 많이 이제 책임을 지고 활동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사진 같은 거 뭐 이런 홍보물은 우리 예화님이 다 지금
아,
아, 그러시구나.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아유,
아, 예, 예, 예.
아.
고생이 너무 많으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음,
예.
우리
감사합니다.
네.
가수분들 그 홍보의 방송이다 보니까 이분들의 그 이런 헌신적인 그런 이런 봉사가 없으면은 절대
네. 그렇죠.
네.
예.
아,
이루어지지가 않을 것
네.
그렇구나.
같습니다.
예.
신현님도 나성웅님과 가수 최유리님 수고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그 신현 가수님 방송 듣느라고 일을 못했대요. <laughs> 천안은 뭐 우리 나성웅 가수님이시고.
아, 지금 방송을 지금 한번 샀으니까
네.
예.
후원자가 곧 나타날 것 같습니다.
어. 천안역 삼거리 신곡을 준비하신 우리 나성웅
네네네.
음,
가수님
예.
네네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올해는 정말 너무 바쁘게 활동을 하셨습니다.
아, 네네.
네.
이제 좀 쉬시면서 좀, 어? 신곡 좀 준비를 완벽하게 하셔서 돈도 돈이지만은 좀 너무 바쁘게 활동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건강이 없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네.
예.
내년에는 좀 쉬엄쉬엄 이렇게 어, 우리 나성웅 가수님 음, 출연 제의가 들어오면은 하나씩은 우리 최유리 가수님도 좀 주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저 오늘 끝나고 나서 노래교실 좀 불어야 되겠습니다. 예.
어, 노래교실도 좀 다니시고 아무튼 뭐 어, 많은 그런 활동을 하는 두 분이신데 내년에도 정말 어, 대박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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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교실 좀.
네, 꼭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 우리 나성웅 가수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이제 마지막 끝 인사 좀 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음, 인사 좀 하시고요.
아유, 예, 애청하고 계시는 모든 님 일일이 어, 닉네임을 다 어, 일, 저기 뭐야 기거를 못하겠지만 어, 여러분들의 건승과 어, 행운을 빌면서 어, 며칠 안 남은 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어, 저의 노란 우산은 엘프의 육칠구구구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엘프 육칠구구.
구구구 번. 예, 육칠구구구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또 내년에 아니면 또 올 연말쯤 어, 김낙현의, 김낙현의 연예인 토크쇼에서 다시 뵐 수 있으면 한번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대박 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나성웅 가수님이셨고요. 그리고 그 이번 음, 내년 일월 달입니다. 우리 백이십오 방송국에서 우리 국장님한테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 일월 달에 어, 대구 쪽에서 신년회를 우리 백이십오 방송국 신년회를 하신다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많이 참석.
음.